27번 그림과 같은 종류의 책 8권과 같은 종류예요. 그 다음에 각 칸에 최대 5권, 여기에 5권, 최대 5권, 5권, 8권, 최대로 꽂을 수 있는 게 5개, 5개, 8개라고 합니다. 이 책 8권을 책장에 남김없이 나눠 꽂는 경우 비어있는 칸이 있을 수 있다. 자, 그럼 이쪽 바구니를 여기가 X 바구니라고 놓고요. 여기를 Y 바구니라고 놓고 얘를 Z 바구니라고 놓고요. 여기를 공 8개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그 다음에 일단은 바구니에다가 공 8개를 집어넣습니다. 이 경우가 되겠죠. 근데 안 되는 경우가 있겠죠. 안 되는 경우를 빼볼 건데요. 그 안 되는 경우를 빼고, 근데 그 안 되는 경우를 한번 직접 세볼 겁니다. 우리가 8개를 어떻게 할 거냐. 여기가 5권, 5권, 8권이니까 여기는 상관이 없어요. 아무렇게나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여기에 6권을 넣으면 되는 거죠. 6권, 6권, 1권, 1권, 6권, 0권, 2권, 1권, 6권, 1권. 여기가 6이 되면 되죠. 그 다음에 여기가 6권이고 여기가 0권, 여기가 0권, 2권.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한 번 더 쓸 수가 있긴 해요. 여기가 6권, 0권, 2권, 0권, 아니 2권, 0권. 여기에 2권, 0권. 요렇게, 이런 경우. 그 다음에 얘도 6권이 여기 있고 2권, 0권. 이제 7로 넘어가겠습니다. 7, 1, 0, 7, 0, 1. 그 다음에 8 되겠죠? 8, 8, 0, 0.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9개. 9개를 빼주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6권에서 다 나오고 6권이 여기 있을 경우 확인 다시 한번 해볼게요. 6권이 여기 있는 경우 맨 앞에, 그 다음에 두 번째 6권이 있는 경우 7, 어이구 7이 또 여기 있구나. 7이 이쪽에 또 7이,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이 몇 개를 또 잘못 썼네요. 더 써야 되는데. 자, 7이 이쪽에 있을 수도 있겠죠. 7, 1, 0, 7, 0, 1. 그 다음에 8, 0, 0 여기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8, 0, 0 이렇게 전부 이렇게 세보면 되겠죠. 이렇게 직접 한번 써봤습니다. 안 되는 경우를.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개네요. 12개. 12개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12개를 빼주면 요거 더하면 10C2죠. 10C2 빼기 12. 45에다가 12를 빼주니까 33이 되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직접 이렇게 풀어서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는 거냐. 우리가 여기에다 6개를 먼저 집어넣습니다. 여기를 6개를 먼저 6개를 집어넣고요. 6개를 집어넣었다고 생각해서 3H8에다가 6개를 집어넣었다고 생각해서 바구니 3개에다가 아무렇게 공 집어넣습니다. 2개를 더. 그러면은 얘는 안 되는 경우를 빼주는 거죠. 여기 6개 집어넣는 경우도 있고, 여기다가 먼저 6개를 집어넣겠습니다. 여기다 6개, 얘도 6개를 먼저 집어넣으면 얘랑 똑같겠죠. 3H. 이렇게 풀어도 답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45가 나오고, 요거는 요거만 계산합시다. 4C 4C2가 되겠죠. 4C는 4, 3을 2로 나누니까 6이죠. 6 빼기 6. 12개가 45 빼기 12가 12개가 나오겠죠. 직접 계산하는 방법하고 조금 이런 식으로 공을 6개를 여기다 집어넣고 여기도 6개 집어넣어서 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